그 우리 조금 전에 답변하신 분이 이두봉 검사장님이십니까?
네.
그, 그 당시에 이게 그 부장검사로 사건 지휘할 때 이게 문제가 있다는 생각을 안 해봤어요?
어, 논란이 있는 사건이라는 건 알고 있었습니다.
아니, 논란이야 당연히 아는 거고 문제가 있다 이런 생각을 안 해보셨냐고요. 그러니까 직접 수사를 하시고 지휘를 하셨을 거 아닙니까?
네.
그러니까 지휘할 때 보면 판단을 할 거 아니에요. 아, 이게 문제가 있, 있겠다 이런 생각은 안 드셨어요?
고발이 들어왔기 때문에 저희는 뭐 그런 생각은 크게 하지 않았습니다.
추가된 증거도 없이 재탕이잖아요. 재탕 기소잖아요, 그게. 근데 그렇게 됐을 때 이게 문제가 있다, 이건 좀 부닥, 부적정하다 이런 생각을 안 하신 겁니까?
근데 범죄 사실이 그, 그것만 나- 있던 것이 아니고 두 가지였습니다.
근데 지금요, 제가 보기에는 지금 그 공소권 남용이라는 게 이게 거의 있을 수 없는 일 아닙니까? 지금 검찰에서 공소권 남용으로 재, 재판 간 게 있나요, 지금?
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니, 이거 대법원에서 이거를 유죄로 판결할 정도면 이거는 꼼짝 못하는 거예요, 사실은. 그러니까 이게 실수였다면 그거는 뭐 진짜 능력 무자격이고요. 의도였다면 정말 이건 대단한 범죄가 되면서 어느 쪽으로 보더라도 얘기가 안 되는 사건이에요. 이거 아까 얘기한 앞으로 업무에 유의할 문제가 아니에요. 이거 이 사건 한 분들이 앞으로 업무를 계속 하는 게 맞는지 안 맞는지를 대한민국 검찰이 판단을 해야 될 문제입니다. 앞으로 업무에 유의할 문제가 아닙니다, 이건. 나중에 우리 대검 때, 대검 국감 때 다시 얘기할게요. 그리고 이제 당사자로 그 수사지휘를 하셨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답변하는 걸 보고 좀 놀랐는데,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대충 넘어갈 사건이 아닌 것 같아요, 저는. 조금 더 고민 좀 해보세요, 한번. 그리고 우리 중앙지검장님, 지금 이제 오늘 제가 그 아까 최성해 총장 얘기도 했는데 그 윤석열 총장 건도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관련된 게 이천이십 년 사월에 배당이 돼요.
네.
그죠?
네.
그래갖고 지금 일 년 한 육 개월 지났네, 지금. 코바나 컨텐츠 이천이십 년 구월, 구월에 고발장 접수돼서 한, 한 달 정도 있다가 배당이 됩니다.
그리고 뭐 처음엔 압수수색을 좀 하는 듯 하더니 그 다음에 소식이 없다가 지금 이제 국세청 공무원들도 다 집에 갔네요, 보니까. 아니, 그 국세청으로 돌아갔네요.
네, 지금 없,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이런 게 일 년 동안 이렇게 진도가 안 나간 게 이 수사가 어려운 겁니까? 아니면 우리 역량이 좀 한계가 있는 겁니까? 아니면 이게 총장 사건이라서 좀 부담스러워서 그런 겁니까? 어떤 거예요?
그 중앙지검에는 좀 복잡하고 어려운 사건이 많이 밀려 있는 게 사실입니다. 그리고 이 사건도 역시 간단하게 금방 해결된 사안은 아닌 걸로 보입니다.
아니, 그래도 그렇게 일 년 동안 뭐 진도가 나간 게 없잖아요. 무슨 이런 건 수사를 했는데 예를 들어 한동훈 뭐 검사장건처럼 뭐 아이폰이 안 풀린다, 뭐 이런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? 지금 수사가 진도가 나간 게 거의 없어요. 최근 들어서 조금 나가는 것 같아. 근데 뭐 그것도 뭐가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모르겠고. 그러니까 일 년을 이 총장 관련된, 총장의 부인 관련된 사건이잖아요. 더 엄격하게 빨리 해야 된다. 그래야 검찰의 신뢰가 유지가 되잖아요. 좀 다른 거 하나 질문 드릴게요. 피해자 국선 변호사 업무 처리 지침 시월 달에 개정이 됐더라고요. 혹시 그 내용은 아십니까? 여기에 이제 대상에서, 대상이 이제 주로 성폭력 피해자나 아동학대 범죄 피해자인데, 그 야간 휴일 이 국선 변호를 증액하는 규정이 삭제가 돼요. 오십 퍼센트 증액 규정이. 그 다음에 전화 상담 시에 오만 원 지급하던 거, 이것도 삭제가 됩니다. 이게 뭐 돈을, 예산을 아끼려고 그랬는지 모르겠는데, 이거 어떻게 보세요, 이거? 이러면 이 피해자들에 대해서 이 국선 변호를 뒷받침하는 이런 이제 법무부의 노력이 더 후퇴하는 거거든요. 우리 저 지검장님 어떻게 보십니까, 이거?
제가 이 규정 개정에 대해서 그 과정을 잘 모릅니다. 그래서 예, 예. 그래서 제가
저 이성민 고검장님 잘 모르십니까?
예, 저도 관여한 바.
한번 보시고 이 성폭력 피해자에 대한 변호사 보수 지침이 후퇴한 게 저는 되게 부당하다고 보거든요.
네.
한번 좀 판단해 보시고 나중에 제가 대검을 또 질의할 테니까 그때 대검에다가 한번 의견을
네, 네. 전달하겠습니다.
이상입니다.
네.